지엘에스 오팔공이고 이것도 할인 많이 되니까 이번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지엘에스 사오공도 있고 지엘에스 사오공 같은 경우에는 디젤만 있다가 지엘에스 사오공 가솔린 모델도 나왔기 때문에 가솔린 모델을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. 근데 뭐 지엘에스 오팔공은 아무래도 좀 많이 타시기도 하고 여기서 조금 더 뭐랄까 조금 더 추가를 하게 되면은 마이바흐를 하실 수가 있죠. 지엘에스 마이바흐도 마이바 모델도 많이 판매되니까. 외장 컬러가 이렇게 selenite gray에 브라운 시트고요. 지금 할인도 많이 되고 있으니까 또 기초 전신차 같은 경우 또 할인 많이 되고 있, 전신차 같은 경우 또 바로 출고되니까 또 좋고요. 그리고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adaptive cruise 들어가 있고 센터 콘솔 하이 글로시 마감도 아 센터 콘솔 우드 마감도 일체감도 있어서 고급스럽고요. 스티어링도 이렇게 우드 마감 되어 있기 때문에 잡았을 때 안정감도 제공해줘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안쪽에 이렇게 냉 컵 홀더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고 휴대폰 무선 충전, C타입 충전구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승차감도 굉장히 더 좋고 그리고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메모리 시트, 바울색 부메스터 오디오 이렇게 웰컴 라이트도 벤츠로가 들어가 있어서 더 좋고요. 복합 연비는 육 킬로미터 나오고 뭐 연비 보고 탄차는 아니니까 이 열에는 이렇게 전동식 선블라인드, 뒷좌석 스크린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, 이 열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. 삼 열 또 넘어갈 때 이렇게 버튼 하나만 딱 눌러주시면 넘어가실 수가 있습니다. 할인 많이 되니까요. 이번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지엘에스 오팔공, 지엘에스 사오공도 바로 출고되니까요.